양념인지 몰랐다.
푸, food에 관련된 내용입니까?
네, 향신료 같은.
음식?
아, 풀로
네, 향신료죠. 사프론은 제일 비싼 향신료 중에 하나인데 어, 여러분은 믿을 수 없겠지만 그 옛날에는 그 여러분이 알고 있는 모든 중세시대나 그때 옛날 전쟁들은 전부 다 다른 것 때문에 생긴 게 아니고 땅이나 그런 것 때문에 생긴 게 아니고 향신료 때문에 생겼어요. 향신료. 후, 후추, 소금.
왜요? 귀에서?
네, 그것이 너무 귀하고 너무 비싸가지고 이제 중간에 이제 그 실크로드에 상인들이 왔다 갔다 하다가 중간에 남겨먹는 게 많으니까 그냥 나라를 침략해서 후추 뺏으려고 진짜 진짜 향신료 때문에.
와,
향신료가 이제 spice라고 하죠.
네.
시나몬은 계피를 말하고 여러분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garlic은 마늘을 말하고 진저는 뭡니까?
생수.
생강을 말하고 샤프론은 이제 되게 비싼 향신료예요. 뭐 조그만 해도 왜 뭐 어, 되게 비싼 향신료입니다. 요즘 요리 프로그램 보면은 잘 나오는 향신료인데요. 어찌됐거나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준료가 이 번 뭐야?
너는 아마도 이름을 댈 수 있다. 아주 약간 향신료.
네, 이름을 말할 수 있다 등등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향신료는 잎, 꽃,
이, 삼, 현서봐. Spice a part of plant like leaves and flowers of fruit.
향신료는 잎, 꽃, 열매와 같은 식물의 일부분이다.
네, 플랜트가 식물인데요. 어떤 식물이냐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식물을 가지고 만드는 게 향신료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여러분이 알고 있는 바닐라라는 것은 어디에 해당되는지 압니까?
바닐라요? 나무니까. 아니,
일 번입니다. 예, 이파리예요, 이파리. 음. 그래서 바닐라 잎 냄새 맡아보면 진짜 바닐라 냄새.
아, 진짜요?
예, 실은 이제, 실은 이제 나무 잎이니까 나무 냄새가 나야 되는데 나무 잎에서 아이스크림 냄새가 납니다. <laughs> 원래 바닐라는 아이스크림으로만 먹었기 때문에. 네. 사 번.
향신료는 독특한 향과 맛을 가지고 있어서 사람들은 향신료를 사용한다. 그들의 음식에 풍미를 더하기 위해서.
오, 예, 해석 너무 잘했죠. 네. 뭐 they는 향신료라고 해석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죠. 네, 향신료는 독특한 냄새와 맛이 있고 그래서 사람들은 향신료를 사용하는데 풍미를 더하기 위해서 사용한다는 얘기고요. Taste하고 flavor는 좀 다른데 taste는 혀가 느끼는 맛이고요. 예, flavor는 예, 코가 느끼는 그런 어, 향입니다. 향. <clears throat> 여러분이 좋아하는 배스킨라빈스 몇이죠?
thirty-one.
thirty-one입니까? thirty-one이라는 단어는 어디에 어울릴까요? 일 번하고 어울릴까요? 이 번하고 어울릴까요?
일 번.
이 번하고 어울립니다. 맛은 다섯 가지밖에 없어요. 즉 짠맛, 신맛, 단맛, 또 뭐지? 뭐 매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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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운맛.
이번에 새우 맛. 감칠맛, 감칠맛.
매운맛 아니에요.
매운, 그렇죠. 매운 것은 고통이죠.
감칠맛.
네, 그래서 그 다섯 가지만 혀에서 느끼잖아. 혓바닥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구역이 나와서 다섯 가지 느끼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taste고,
쓴맛은 제일 뒤에서 느껴진다 했어.
근데 flavor는 flavor는 이제 되게 향이 많잖아요. 그죠?
네.
네, 그래서 이제 향을 가지고 이제 그걸 하는 것이 맛을 가지고 실은 이제 다, 달네, 짜네 이거밖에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제 이 정도가 나올 수 있는 것은 자, 당연히 이제 flavor입니다. 그 아이스크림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유지방이야. 즉 우유에서 빼는 지방이잖아요. 그죠? 영 점 일 퍼센트가 향입니다. 음. 네. 그래서 영 점 일 퍼센트가 향이야. 영 점 일 퍼센트가 향.
<laughs> 영 점 일 퍼센트 어머나.
어이?
음. <laughs> 그래서 영 점 일 퍼센트가 향이기 때문에 실은 뭘 먹어도 같은 걸 먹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바닐라 향을 약간 약간 첨가한 거고, 어, 체리 맛을 약간 약간 첨가한 것이고, 녹차 향을 약간 첨가한 것이지
갑자기 베스킨라빈스.
민트도
구십구 점 구 퍼센트는 다 똑같습니다. 민트 향을 약간 첨가한 것이지. 민트도 이제 그 이파리죠.
인생 치약.
네, 맞아요.
아니요.
이게 민트 이렇게 이파리 냄새 맡으면 치약 냄새가 납니다, 진짜.
치약이야.
<laughs> 원래 이게 반대인데. 자, 오 번이죠. Spice also does something more important. 과연?
그러나 향신료 또한 다른 것보 아 다른 것보다 더 중요한.
아니, 이제 둘 합니다 해서 그래. 향신료는 또한 합니다.
또한
어떤 것? 더 중요한 것.
다른 것 아, 향신료는
더 중요한 것을 합니다.
더 중요한 것을 합니다.
예, 이제 첫 번째는 이런 걸 하잖아요. 그죠?
네.
근데 이제 더, 더 중요한 것을 하려고 이제 소개를 하고 있는 글이 될 것 같고. 근데 당연히 이제 그 어려운 문장 저도에서 벗어났군요, 드디어. 어.
예비드.
<laughs> 육 번.
향신료는 음식을 유지합니다. 더 좋게 오랫동안.
향신료는 음식을 좋게 유지합니다. For long time에서 끊어야겠죠. 오랫동안. 아마 이것은 이 말 같죠? 네, 그럴 것 같죠? This is because spice is powerful chemicals.
이것은 향신료의 강력한 화학물질.
네, 화학물질이라는 해석을 잘했고 chemical은 화학물질이니까 화학물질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은 소금이나 설탕 같은 거 뿌리면 더 오래 가는 거 알고 있죠. 네, 소금을 뿌려가지고 배추 담그고 그다음에 뭐 그 장아찌 같은 거 설탕 많이 뿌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전부 다 오래 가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절대로 상하지 않습니다, 그런 것들은. 특히 생선에다가 소금 뿌리는 것도 마찬가지고. These chemicals protect the spice plant from bacteria, insects, and hungry animals.
화학물질은 보호한다.
식물들을 박테리아, 곤충, 그리고 배고픈 동물로부터.
네, 그런 것에서 보호를 하고요. 자, 여기서 끊어서 구 번.
우리가 향신료를 사용한다. 음식에 사용할 때 화학 물질과 같은 작용을 한다.
에서 그 사용할 때 아니 아니 똑같은 화학물질이 합니다.
똑같은 화학 물질이 똑같은 작용을 한다.
네, 그렇죠. <clears throat> 향신료를 사용하게 되면 그 화학물질이 똑같은 일을 하게 됩니다. 즉, 얘가 즉이라 그랬죠?
예.
They kill or slow the growth of dangerous bacteria that makes food go bad.
네.
향신료는 죽이거나 성장을 느리게 한다.
고백.
어떤 것에?
위험해 위험한 박테리아
위험한 박테리아. That 그 박테리아는
음식을 나쁘게 만든다.
자, 음식을 나쁘게 만든다는 얘기는
간다.
그렇죠. 예. 맛이 가게 하는 거죠.
맛이 간다.
그렇죠. 맛이 가게 한다는 얘기죠. 영어도 똑같고 우리나라 말도 똑같고 go란 말이 나오면 전부 다 안 좋은 뜻이고 come이 나오면 되게 좋은 뜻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뭐 상하다란 말 좀 쓰기가 어려우니까 단어를 좀 쉽게 쓴 것이죠. bad라고. Garlic, onion and oregano are especially good at killing bacteria.
마늘, 양파, 그리고 오레가노 나 아니에요?
아니 아니 저 현섭이.
마늘, 양파, 오레가노가 박테리아.
현섭아, 뭐야?
마늘, 양파, 오레가노가 박테리아를 죽입니다.
음,
네. 특히 마늘 같은 경우에 향이 세기 때문에 아마 박테리아 빨리 죽을 것 같은데 실제로 향신료가 맛의 풍미를 더하는 것도 있지만 음식의 신선도를 유지하고 박테리아를 죽이는 역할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이것은 별로 놀랍지 않다.
오케이, 뭐가 놀랍잖아요?
음식이 더, 아, 뭐였죠?
Spicy라는 말은 향신료라는 뜻도 있지만 맵다는 뜻이 있으니까 더 맵다 하면 되겠죠? 어디에서 더 맵습니까?
식물.
식물?
아, 장소.
장소. 네.
플레임.
장소인데 어떤 장소에 어떤 장소?
어, 날씨가 엄청 더운,
그래서 태국 음식이 매운 거야.
어,
맞아요. 거기 음식 매워요.
네, 왜 매워? 빨리 상하니까.
그래서 거기서 라면밖에 안 먹었어요.
네, 그래서 고추나 그런 거를 많이 뿌리고 하는 이유가 고추나 그런 것들이 덜 상하게 하는 것을 역할을 하니까 뿌리지 않으면 모든 음식이 상해서 먹지 못해요.
심지어 국수도 매워요.
네, 심지어 국수도 뻘겋죠. 네. 그리고 매운 것이 여러 가지 역할을 하는데, 근데 매운 것을 먹으면 어떻게 됩니까, 실은? 정신이 번쩍 들죠. 그래서 더운 나라 사람들 기운이 없고 축 처져 있기 때문에 정신이 번쩍 들려고 매운 거를 먹고,
참 별짓을.
힘들,
그다음에 둘째로 이제 음식을 상하게 하지 않는 그런 것도 있고, 세 번째로 이제 그 매운 거를 먹으면 그, 그 많이 못 먹게 돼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다이어트 효과도 있습니다.
태국 사람들 빽빽한 거.
예, 그런 것도 있고 그 이렇게 더운 나라는 이제 음식이 많이 풍부하질 않아. 그래서 빨리빨리 상하니까 빨리빨리 먹고 치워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많은 양을 먹지 못하니까 이제 적게, 적은 양을 먹게 되는 거고 여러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운 나라 가면 실제로 매운 거를 즐기게 되고, 네, 땀 뻘뻘 흘리면서 먹는 것이죠. 이열치열 비슷하게. 아무튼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여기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예, 음식을 향신료를 통해서 오래가게 하니까 더운 나라에서 당연히 더 매운 음식을 먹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고, 십삼 번
나라들은
어떤 나라들이죠?
좋아한다.
아니 아니 이, 이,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되고 에디오피아하고
아니, 아니 우리나 에티오피아 와 인디 인도는 인도 아 인도 같은 나라는 사용한다.
인도처럼 인도 같은 나라는 뭐를 더 많이 사용하죠?
그 향신료를 더 많이 사용한다.
어느 나 그렇지.
다른 전 세계 나라들보다.
그럼 에디오피아하고 인도 같은 나라들은 더 많은 향신료를 사용하는데 다른 어떤 나라보다 사용하니까 이 나라가 가장 많이 사용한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에디오피아와 인디아는 당연히 더운 나라인 거는 당연합니다. 특히 에디오피아는 저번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커피가 처음으로 발견된 나라이기도 하고요. <clears throat> 인도 음식도 되게 맵죠. 카레 같은 거 먹으면 정신없습니다. 네. 음, 그래서 더운 나라들이 좀 향신료를 가장 센 걸 먹고 실제로 영국에서 인도를 이렇게 점령하고 그런 이유가 이 향신료 때문입니다.
카레 먹네.
인도 카레 먹으면 되게 느끼해. 어, 못 먹어. 어, 아, 냄새가 너무 이렇게 강해서. 그 다음 십사 번.
그 더운 나라들은 보통 가진다. 여섯 개의 여섯 개의 향신료를 각각의 레시피를.
예, 레시피란 말 알고 있죠? 그 다음에 십오 번 however.
그러나
하지만 Northern Europe. Northern이 어디야? 북유럽에서는, 북유럽이니까 덥겠어 춥겠어?
추운
추운 나라에서. 자, 북유럽은 which 뭐냐면 usually is cold weather. 그렇죠? 어떤 날씨인데?
추운 날씨.
추운 날씨인데 many, many 많은 레시피 요리법들이 have no spice에도 아예 향신료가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추운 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향이 사라집니다. 향이 언제 많이 강하냐면 뜨거울 때 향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차가우면 향이 덜 나지 않습니까? 특히 피자 같은 거 먹을 때 식으면 맛이 덜 하고 따뜻하면 맛이 이렇게 확 나는 게 그런 이유이기 때문에 향신료를 뿌려봤자 추운 나라에서는 향신료가 이렇게 코가 더 이렇게 올라오지 않으니까 먹을 필요가 없겠죠.
똑같.
네, 그렇게 되니까 당연히 이제 그 이제 뭐 소금이나 다른 거 이게 맛 위주로 먹게 됩니다. Taste, flavor가 아니고. People in hot countries have a good reason for their love of spices.
더운 나라의 사람들은 향신료를 좋아하는 이유가
네, 이유가 있죠. 그 다음에 십칠 번 Spice make their food tastier and safer.
향신료는 만든다. 그들의 음식의 맛과
음식, 음식을 어떻게?
음식을 맛
어떻게? 맛이 있게, 맛이 이제 이게 tasty고 이게 safe인데 여기 형용사니까 이거를 더 맛있게 하려면 er을 붙이고 더 맛있게 하려면 er을 붙이는데 e가 있으니까 r만 붙였죠.
Safer를 멋이 뭐예요? 네.
그래서 비교급이니까 더 맛있고 더 네.
더 안전하게?
자, <clears throat> 더운 나라에서 더 향신료를 즐기는 이유가 나와 있고 그 이유는 박테리아의 발전을 또는 뭐 생성을 막기 때문이라는 얘기이고요. 어, 관계대명사 지금 몇 번 나와 있는데 관계대명사를 해석을 할 때는 이게 있는 것처럼 which가 나오면 앞에 있는 사물하고 똑같이 해석을 하면 되니까 북유럽은 이라고 해석을 하고 어, 여기 아까 뭐가 있었냐면 여기 있었죠. 대시 앞에 있는 박테리아라고 해석을 해서 박테리아가 등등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과에서는 하나가 눈에 띄는 게 good하고 bad를 되게 이상했었죠. good은 이제 좋다는 뜻도 있고 뭐 신선한 먹기 좋은 글죠.
네.
bad는 나쁘다는 뜻도 있고 또 음식이 상하다라는 뜻도 있었잖아요. 예, good이 뜻이 되게 많습니다. 얼마나 많겠어요. 자, 그렇다면 저는 이제 good 이런 것을 이렇게 해석을 하고 싶다 이 말이죠. 더운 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좋은 이유라기보다는 충분한 이유가 있다가 더 부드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good reason을 그렇게 해석을 할 수도 있겠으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맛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실제로 이제 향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그러는 것 같아요. 실제로 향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많이 안 먹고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많이 먹고 뭐 그런 것 같다는 느낌이 들고, 아까처럼 그 더운 나라에서 사는 사람들은 말 그대로 그 덥기 때문에 음식이 상하지 않으려고 하는 것도 있지만 더운 곳에서 향이 더 많이 올라오기 때문에 향을 즐길 수가 있는 것이고, 추운, 추운 음식이나 찬 음식이나 그런 곳에서는 여러분이 향이 덜 느끼잖아요. 확실히 그렇죠. 네, 그래서 당연히 그렇습니다. 그러면 언제냐면 아이스크림 같은 거 있잖아. 아이스크림이 녹을 때 그때 이제 맛이 더 맛있습니다.
아,
실은. 처음에 딱 먹으면 별로 맛이 없어요. 그죠? 근데 살짝 녹기 시작하면 그때 맛이 나는 것처럼 약간 녹거나 약간 따뜻하면 향이 올라오는 게 그런 이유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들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 번에 사십일 쪽인데요. 네, 다 뭐라고 했습니까?
이 번.
이 번이죠. 이 번 답은 네, unique 다음에 뭐가 있었어요?
Unique?
Smell인가 뭐 그랬잖아요.
네, smells and taste.
어, 어떻게 spice가 food 음식한테 going bad 하지 않을 수 하게 합니까? 안 상하게 합니까?
삼 번.
네, 박테리아, 뭐 chemical 이런 단어가 있으면 되겠죠. 사 번 세 번째 단락의 내용은 뭡니까? 세 번째 단락은 어 뭐 아, 더운 나라 그런 거지.
네.
그죠?
사 번.
네, 사 번입니다. 오 번 답은
일 번.
사실이 아닌 것은 Powerful chemicals and spices are enjoyed by.
이 번.
야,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만약 insect가 즐겨서 먹으면 이제 그거를 쫓을 수 없고 더 부르게 되는 효과니까 완전히 반대가 됩니다. 자, 요약을 하는 것인데 일 번은, 이 번은,
Plant, milk,
삼 번은,
bacteria,
사 번은 네, 더운 곳.
hotter.
두 번째 내용은 뭡니까? 아까 말했던 후추죠.
그 흔한 주
후추죠, 후추. 여기 나와 있네요, 정확하게. 일 그램의 후추는 일 그램의 금하고 같은
금하고.
헐.
<laughs> 돈이었으니 후춧가루가 금가루였습니다.
야, 우리 집에 금가루 있다.
어, 예. 지금은 금을 막 먹고 있는데 세상에. 네. 그래서 이제 그 후추를 찾아서 막 갔다고 해서 막 전쟁이 나는 이유가 당연하죠. 지금은 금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는데 옛날에는 금이 후추였기 때문에 당연히 전쟁이 일어날 수밖에 없었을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답은
일 번.
일 번에 유럽과 아시아만 중요한 것이었다고 하면 안 되겠는 게 전 세계가 이렇게 해가지고 전쟁이 나서 굉장히 많은 것이 바뀌었기 때문에 전 세계가 영향을 받은 것이잖아요.
이 번, 이 번.
그렇죠? 답은 그래서 이 번입니다.
이 번.
사실이 아닌 것은
이거 사 번.
사 번 it makes twenty percent of the world's spice trade. 어, 이십 퍼센트란 말 어디 있죠? 기억납니까? 분수, 분자, 분모 기억납니까?
아, 네. 기억나요.
자, 분수를 읽는 방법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분수는 분자, 분모 이렇게 되죠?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먼저 쓰니까 이거는 이렇게 쓰고 얘는 순서, 순서수로 쓴다고 그랬죠? 그러면 여기 있는 one fifth는 몇 분의 몇입니까?
오분의 일.
맞습니까? 오분의 일이면 몇 퍼센트죠?
오십 퍼센트.
이십.
아, 이십 퍼센트네.
맞죠? 맞죠?
아, 맞네.
자, 분수를 물어보는 것을 다시 한번 복습을 했습니다. 사 번이 맞다는 얘기죠. 그럼 삼 번으로 갈까요? It was produced mostly in America.
삼 번 맞아요.
십오 세기 아메리카. 어, 십오 세기 아메리카 어디 있어?
위에 십오 세기 나라 과거로 나와 있는데.
십오 세기 아메리카는 없잖아.
네.
어,
틀렸네? 그죠? 네, 바로 찾을 수 있었어. 삼 번이 틀립니다. 그 다음에 타입 삼 쪽으로 가서 에이번에 일 번은
Discover. Search에 뭐예요?
찾는 것이죠.
네.
Searching. Searchlight라고도 하죠.
찾는 거랑 발견하다랑 크게 차이 있나요?
그런데 이제 찾으려고 하는 거니까.
아,
네, try가 발견하려고 애를 쓰는 거니까요. 이 번은,
protect, trade,
삼 번은, 사 번은
discover,
B번에 일 번이죠. 어, garlic이 독특한 향이 있습니다.
flavor,
그 다음에 이 번 growth 성장, 삼 번은
Growth,
recipe,
레시피, 사 번
unique,
unique,
unique, 오 번.
Common,
자, 여기는 주어 다음에 동사니까 동사를 써야겠죠. Common은 안 될 것 같고 make up이 됩니다.
make up.
그래서 make up은 만들어내는 거니까 구성하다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고, 십 번에 비슷한 말 valuable은 귀중한 것이니까 아, 반대말을 고르는 거군요.
사 번.
네.
그 다음에 add는 더하는 것이니까 빼는 것을 고르면 네, away가 멀리 멀리 가는 것이니까 빼는 것입니다.
빼는 삼 번.
됐습니까? 끝.